안녕하십니까, 중고굴착기 대봉이티비의 대봉입니다. 오늘 준비한 장비는 구보다에서 나온 일 톤급 굴착기 유 십을 준비하였습니다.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판매를 하기 위해서 갖고 온 장비는 아니고 안동에 계신 사장님께서 제가 마음에 들게끔 수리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가져가서 정비를 좀 해달라 부탁을 하셔가지고 장비를 가져왔습니다. 어디 어디 수리를 하면 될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세월의 흔적이 많이 느껴질 정도로 상태는 그렇게 깨끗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원본 같은 경우에는 실린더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 샤우드도 아주 깨끗합니다. 누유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암 같은 경우에도 암 실린더 보호 커버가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샤우드도 깨끗하고 누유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버켓 쪽 같은 경우에도 보호 커버는 잘 장착이 되어 있는데 체결을 지금 요 반도로 반생이로 묶어 놨습니다. 일단 요거는 용접할 부분이 필요하면 용접을 하고 볼트로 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린더 상태는 깨끗하고 누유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퀵 클램프 쪽 역시나 샤우드 상태는 깨끗하고 누유의 흔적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특별하게 기름 새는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삼날 쪽 같은 경우에도 양쪽 다 보조 삼날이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삼날 역시나 양호해 보입니다. 고무 트랙 같은 경우에는 신품 대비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보여지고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 없어 보입니다. 시동을 걸고 시운전도 해보겠습니다.
사장님이 니한테 정비를 좀 해달라고 한 거잖아.
기능 동작 이런 거 괜찮다. 보고 정비할 거 내가 정비를 해서 줄게. 대신에 얼마 맞춰줄게. 알았다. 안 보고 샀다. 계약은 다 마무리했고 그 사람이 진짜 나를 그냥 믿고 어디 어디 정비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당신이 볼 때 괜찮게끔 정비를 해서 나한테 주라 했는 거라서 차는 벌써 계약금을 받았기 때문에 차는 뭐 이제 그 사장님 거고 앞으로 이제 이 장비를 어떻게 수리할 것이냐가 문제라서.
오케이, 그럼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구보다 같은 경우에는 공공팔이든 공일공이든 삼 기통 엔진이라서 얀마 장비들보다는 장비가 좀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삼 기통이라서. 아이들 상태일 때 지금 아이들이 너무 저알피엠으로 돌아서 요 지금 요 레버 움직였을 때 작동이 되지 않는 요 구간 뒤쪽에 케이블을 좀 조절을 해서 아이들을 한 요 정도 수준, 요 정도 수준으로 세팅을 좀 바꿔 놓겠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낮으면 삼 기통이라서 부조 현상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은 높여 놓는 게 낫다고 생각됩니다. 연식이 있기 때문에.
야는 퀵 클램프가 삼날 쪽에 연결이 안 되어 있고 원붐 쪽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 원붐을 압을 주니까 퀵 클램프가 힘차게 싹 열렸다가 싹 닫혔다가 하네요. 복합 동작 할 때 동작이 끊기거나 부하받는 느낌은 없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좀 장비가 덜렁덜렁한다. 이 뭐 일단 사장님이 내 맘대로 수리를 다 하라 했으니까 이쪽 핀, 이쪽 핀하고 사이드 쪽에 들어가는 핀하고 부싱하고 이쪽 들어가는 핀하고 부싱하고는 싹 다 교체. 부싱은 교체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는 분리를 해봐야 알겠지만 여기도 핀 교체. 장비가 작기 때문에 이래 손으로 흔들어 보고 이래 할 수 있는 겁니다. 큰 장비들은 손으로 흔들어 봐도 안 흔들립니다. 일단 요 부분은 여기만 교체를 해도 충분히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장비를 움직였을 때 지금 요 부분, 요쪽 부분, 요 밑에 요 부분 유격이 많이 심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움직였을 때 유격이 많이 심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밑에 수직핀 모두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붐 스윙도 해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좌우 모두 작동은 잘 됩니다. 근데 요 보시는 요 핀, 여기 사이드 쪽에 붙는 요 핀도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핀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많이 비싼 게 아니기 때문에 핀 부싱 수리를 할 때 안 좋은 부분도 같이 수리를 하면 좋습니다. 그렇다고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핀이랑 부싱이랑 모두 다, 다 새 걸로 교체하면 비용이 너무 올라가니까 적정선에서 타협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그냥 쓰고 요거는 교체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라면 요거는 교체를 할 것 같아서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윙도 해보겠습니다.
스윙할 때 안 좋은 느낌이 들거나 턱 턱 턱 걸리는 느낌이 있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함나를 좀 찍어서 차에 부하를 좀 주고 스윙 쪽에 브레이크도 잘 작동이 됩니다. 스윙 쪽도 힘은 아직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장비를 띄워서 하체 쪽도 점검해보고 주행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속 주행을 할 때 좀 끼리끼리 소리가 나는데 하부 로라나 상부 로라나 아이들러나 교체해야 될 부분은 있을 것 같습니다. 고속 기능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상태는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고속 저속도 잘 됩니다. 지금 요 원붐 쪽 실린더가 내려가는 모습, 아무것도 만지지 않았는데 요거는 실린더나 컨트롤 쪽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요 레바 쪽 레바 쪽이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요것도 뜯어서 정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부 로라 같은 경우에는 상태가 좋지 못합니다. 요 부분 때문에 끼리끼리 소리가 났는 것 같은데 이 놈도 달랑달랑 돌아는 가지만 사용하려면 아직까지 사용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부분을 다 새 걸로 교체하는데 이 친구도 교체할 때 같이 교환을 해 놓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반대쪽 하부 로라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려면 사용은 할 수 있습니다. 잘 돌아가기 때문에. 하지만 유격 덜렁덜렁 하는 부분 사용은 할 수 있지만 한 달 뒤에 고착이 되느냐 두 달 뒤에 고착이 되느냐 쩔어 붙어서 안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세 개 다 교체. 이왕 수리하는 거 제대로 정비를 해서 출고를 할 수 있도록 맞춰 보겠습니다. Sprocket 같은 경우에는 굳이 교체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Sprocket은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Idler 같은 경우에도 눈으로 봤을 때는 쓸만해 보입니다. 손으로 흔들었을 때 좌우 유격은 조금 있는데 레일과 idler 그 사이의 유격이기 때문에 베어링은 상태는 괜찮아 보입니다. Idler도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도 열어서 엔진룸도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제가 수리하려고 했는 부분만 해도 바가지 핀 부싱 수리하고 전체적으로 핀 교체하고 하부로라 여섯 개만 교환을 해도 들어갈 비용이 한 백오십 정도 이상 들어갈 것 같은데, 백오십 정도 수리를 할 것 같으면 외관도 지금 싹 다 올 도색 새차 느낌 나게끔 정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도 피스로 박아놔서 야는 아예 분리를 해가지고 요 레자를 깔끔하게 새로 싹 입히는 걸로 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같은 경우에도 열어서 확인을 해봤을 때 엔진오일 누유나 경유의 누유, 브란자 쪽이나 헤드 가스켓 쪽이나 누유되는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시동 걸었을 때도 엔진 필링은 괜찮다 라고 느껴졌기 때문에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 배터리는 교체를 한번 하신 것 같습니다. 라지에다 쪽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지에다 쪽은 지금 여기 한방 쿵 먹어 가지고 코어가 손상되면서 물 다닐 수 있는 길이 파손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땜빵을 해 놓은 것 같은데 땜빵 해놨는 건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물만 안 새면 됩니다. 냉각 효율로 따지면 당연히 땜빵 해놨기 때문에 조금 안 좋을 수는 있지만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비용도 많이 비싸게 들어가고, 요거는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해보고 그대로 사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살짝 단내가 나는데 부동액이 새는 것 같습니다. 어디서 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보조 물통에도 지금 물이 없고 안에서 냉각수가 셀 때 나는 냄새가 나는 걸로 봐서 분명히 어디서 냉각수가 셉니다. 밑에 쪽에서 냉각수가 새는 것 같은데 요 부분, 웨이트 부분 덜어내서 어디서 새는지 체크해보고 수리할 부분이 있으면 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가지 쪽 핀하고 부싱하고 싹 다 교체하고 스윙하는 스윙 붐대 쪽 핀은 이렇게 다 교체를 할 거고 하부 로라는 여섯 개 다 교체를 할 겁니다. 외관 같은 경우에는 올도색을 할 예정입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도 새로 레자를 입혀서 예쁘게 수리를 하겠습니다. 저를 믿고 장비를 저한테 맡기신 사장님 실망시키지 않게끔 최선을 다해서 정비해서 출고시켜 드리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